두 가지를 바꿀 겁니다. 지금 우선 첫 번째, 요게 좀 너무 복잡해요. 그쵸? 뭔가 이제 조금 눈에 익긴 했는데 그래도 복잡합니다. 그래서 저는 요거의 구조를 조금 바꾸려고 합니다. 자, 요거를 잠깐 주석 처리해 놓을게요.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잘 보세요. 자, 우선은 뭐 요건 있어야겠죠? 요거. 자, 요거는 꼭 잘 맞춰 주셔야 됩니다. 그 다음 큰 걸로 하나 감싸줄게요. 이렇게. 그리고 HR을 하나 써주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이렇게. 그럼 이런 식으로 되죠? 그리고 나서 이 안에다 적는 겁니다. 어떻게? 넘버가 나누기 2 했을 때 0이면은, 자, div니까 div로 하겠습니다. div 짝수입니다. 그리고 아니면은 그냥 div 홀수입니다. 나가시면 되겠죠. 이런 식으로. 자, 다시 한번 주석 풀어볼게요. 여러분 어떠신가요? 지금 하나, 둘, 셋, 넷 못해도 지금 한 10줄 가까이 이런 식으로 코드를 썼었는데 이렇게 쓰니까 거의 4줄로 퉁쳐버렸죠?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HR 쓰고 span 쓰고 HR 쓰고 span 쓰고, 사실 뭐 span이나 div나 아무튼 이렇게 쓰는 거 대신에 그냥 HR을 한 번만 쓰고 나머지는 이제 얘가 알아서 판단해서 짝수인지 홀수인지를 가늠하겠다라고 한 거죠. 훨씬 코드가 간편해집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라는 것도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and를 해봤으면은 이제 or 한번 해볼게요. Or. Or은 반대로 똑같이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 조금 개념이 살짝 다릅니다. 이번에는 배수가 아닙니다로 해볼게요. 배수가 아닙니다. 그러면 multiple이 아니라 not 이겠죠. Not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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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아까랑은 반대로 이번에는 이게 참이 아닐 때만 여기가 실행이 됩니다. 참이 아닐 때만. 자, 그러면 8의 배수에서는 아무것도 안 나온 게 맞겠죠? 정말 그런지 한번 보겠습니다. 새로 고침 해주시고 자, 보이시나요? 8의 배수가 아닐 때만 지금 아무것도 안 나오고 있죠. 그리고 8의 배수가 아니 8의 배수가 맞을 때만 아무것도 안 나오고 아닐 때는 8의 배수가 아닙니다 라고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아까랑 뭐 같이 써주셔도 되는데 이런 식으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. 요게 or 연산자입니다.